마이크로 두발킥보드 폴딩 방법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앞바퀴와 발판 사이 오른쪽에 위치한 레버를 풀어주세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청색 버튼, 오른쪽에 있는 은색 버튼을 동시에 눌러주세요. 폴딩이 되었으면 레버를 잠근 후 보관 및 휴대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타기 위해 핸들 기둥을 펼 때는 레버를 똑같이 풀고 청색 버튼을 빼고 은색 버튼만 누르고 핸들 기둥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으며 쉽고 간편한 폴딩 방식입니다. 마이크로 로켓, 스피드, 스쿠터 등등 같은 방법으로 폴딩하시면 됩니다. 예외로 스프라이트 모델은 버튼 두 개가 아닌 왼쪽에 버튼 하나로 폴딩하시면 됩니다.